안녕하세요. 야마하 XMAX 삼백이십오 년식 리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구매 전에 정보가 너무 부족해서 직접 출고 후에 이제 기변 예정 중이신 분들에게 뭐 제가 전문적이진 않지만 작게나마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에 한국 야마하에 입고가 됐고요. 저는 삼월 이십육일에 출고를 했습니다. 가격은 칠백구십팔만 원입니다. 간단하게 제원 소개해드리면 길이는 이천백팔십 밀리미터, 높이는 칠백구십오 밀리미터로 대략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윈드스크린은 전동 스크린이 이제 기본 탑재되어 있고 최고 높이는 백사십육 센티미터, 내렸을 때는 백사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아시다시피 에이비에스 이 채널이랑 티씨에스까지 들어가 있고요. 방향지시등은 전년도랑 거의 비슷하지만 아주 조금 달라져 있습니다. 야마하 공홈에도 뭔가 공기역학적 미러라고 뭐라고 돼 있더라고요. 색상은 icon black으로 이 엑스맥스 로고 부분이랑 가운데 부분 그리고 휠베이스가 파란색입니다. 저는 유상 종합보험을 만 삼십삼 세 기준으로 삼백사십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백이십오 씨씨 운행할 때는 이백만 원 초반대였는데 기종 변경을 하면서 백삼십만 원 정도를 추가했습니다. 취등록세는 삼십구만 원 정도를 납부를 했고요. 이 시동을 걸어보면은 이게 스타트 키고 이걸 아래로 누르면 시동이 걸립니다. 저 위로 올리면 뭐가 안 된다고 하는데 저거를 저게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윈드스크린 조절하는 걸 알려드리면 이 왼쪽에 있는, 어, 이 키가 이제 계기판 조절하는 건데 여기서 윈드스크린 선택하고 방향키로 아래로 내리고 올릴 수 있습니다. 이게 다 내렸을 때는 사이드 미러랑 거의 동일선상에 있는데 살짝 높은 정도입니다. 그리고 다시 올려보면 이 정도 높이까지 올라갑니다. 비가 올 때는 딱 시야는 괜찮은 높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금씩 미세 조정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high beam, high beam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큰 스쿠터는 처음 타봤는데 왼쪽에 이 버튼을 누르면 깜빡깜빡 거립니다. 라이트가 너무 밝아서 밤에도 정말 시인성이 좋아서 골목길 어두운 데서도 잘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상향등이고요. 상향등은 거의 킬 일이 없더라고요. 비상 깜빡이는 어, 이렇게 비상 깜빡이도 아주 밝습니다. 방향지시등 위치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뒤쪽도 되게 밝고 예쁘고요. 캐리어는 알존 캐리어를 설치를 해놨고요. 순정은 탈거를 해서 알존 캐리어로 교체했습니다. 제가 원래 이전에는 알루미늄 탑박스 육십오 리터를 썼는데 기종 변경을 하면서 카멜레온 바스켓으로 백 리터짜리로 변경했습니다. 뭐 피자 같은 거 넣기에도 문제없고 넓어서 아주 좋습니다. 원래 뒤편이 이쪽인데 이게 오른쪽으로 너무 튀어나와서 그냥 옆으로 설치해 놓은 상태고요. 원래는 이렇게 줄을 묶어서 설치하는데 이게 카멜레온 바스켓이 안쪽에 오티 하판이 들어가 있어서 타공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캐리어 아래, 아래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타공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줄은 이렇게 하나만 고정을 해놨고요. 그리고 시트를 한번 열어보면 네, luggage 박스가 굉장히 큽니다. full face 헬멧을 두 개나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수납해도 살짝 남습니다. 전 지금 내부 좀 더러운데 안에 이렇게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왼쪽 이, 이 버튼을 누르면 왼쪽에 조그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C타입 충전기를 꽂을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한번 돌리면 예, 주유구가 열립니다. 어, 주유구 앞에 있는 게 저는 이제 처음 타봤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시트를 안 열어도 돼서. 그리고 이 브레이크 레버는 제가 순정을 탈거하고 파킹 브레이크를 설치한다고 파란색으로 맞춰서 이렇게 설치해놨습니다.
오른쪽도 이렇게 파킹 브레이크는 아니고 이 핸들바 이런 거 전 안 했고요. 그리고 뒤에 이제 버거 가방을 하나 더 하려고 했는데 제가 luggage 박스를 계속 열었다 닫았다 하기 때문에 아직은 그냥 설치를 안 했습니다. 제가 이제 앉아서 포지션 좀 보여드리면 키가 백십삼인데 전 보통 이렇게 책상 다리로 운-, 운행을 합니다. 근데 엉덩이를 뒤로 빼고 이렇게 다리를 쭉 피면은 필 수는 있는데, 어, 이 자세가 불편할 것 같아서 허리에도 별로 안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보통 책상 다리로 운행을 하고요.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이면 아마 쭉 피는 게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바이 내려서 제가 앉아있는 모습 보여드리면 이렇게 발은 뒤꿈치가 살짝 뜨는 정도입니다. 근데 보통 신호대기 할 때는 저는 사이드 스탠드를 내려서 그냥 대기를 하는 편이고요. 뭐 아직까지는 불편함 없습니다. 이게 공차 중량이 백팔십삼 킬로그램인데, 어, 무겁긴 한데 뭐 아직까지는 불편함은 없습니다. 엔맥스, 엑스맥스 외형 비교입니다. 어, 확실히 엑스맥스가 예, 커 보이죠. 뭐 뒷모습도, 어, 옆모습도 확실히 엑스맥스가 커 보입니다. 그리고 일단 훨씬 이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힘든 시기지만 다들 힘내시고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